나쁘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한데. 아, 주사위. 레벨업 그냥 먹을까요? 먹어보죠. 오랜만에. 생선도 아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네 빌드하고 스타로 넘어가고 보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쌍캐리 보는 게 케인의 이제 요네 설거지하느라 못 들었다고 다시 설명해달라고? 파렴씨 유튜브 다시 보세요. 예. 아니면 다시 설거지하러 가시던가요. 그 진도 놓친 학생이 그 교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설거지하러 가! 그냥 씨. 어. 아니면 파렴씨 유튜브 보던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 어, 좋아. 투피바도 좋아. 이게 진짜 투피바가 좋은 게, 오! 뭐냐 이거? 투피바도 좋은 게 오하트 아니야 이거? 좋됐다. 바로 핫해 뽑아가지고 <laughs> 졸라 핫한 파렵지까지 지리는데? 바로 오하트까지. 이건 좋은데요? 예. 꼬고 슛, 꼬고 슛, 꼬고 슛. 어, 이거 뭐냐? 어, 잠깐만. 정상을 향해. 파렵지 탑이야! 어, 어. 가자. 세나야, 클러치. 나이스. 그렇지. 깔끔하게. 어, 안 아프게 맞는 건 너무 좋아요. 빌드업도 미쳤고요. 예, 안 먹습니다. 예, 매번 먹었는데. 오, 좋아요. 오, 피바 거결, 피바 거결, 피바, 피바, 피바 거결까지 미쳤죠. 예, 이거는 싼테 하나 주자. 아, 우리 싼테. 레벨업이라 돈이 좀 모자랄지도. 음, 오, 아칼리 하나 빨리 떴다. 그냥 아칼리, 트루 아칼리가 개사기예요. 트루 아칼리가. 저게 탱커를 잘 잡아. 그냥 찍히잖아요, 아칼리 딜에. 뭐 하는 거 없는데 엄청 세. 육 트루 아칼리, 사 트루 아칼리. 아, 좋다. 일 하나 들어가니까 확실히 좀 괜찮고. 묵직이엠 좋아요. 댓가이. 오, 묵직해! 묵직혀. 어. 아, 시원한 거 안 나와. 막증강 시원한 거 안 나와요. 막증강 시원한 거 없어서 여기서 돈 주길 바래야지. 아, 이건 아니지. 아이씨. 이러면 사건 발생이야, 진짜로. 이거, 어, 나이스. 어, 해지다. 나이스, 좋아요. 아, 이게 근데 마지막, 마지막 해지가 결국 맞는지. 어, 아나 누나야. 어. 에라 모르겠다, 슈발. 그냥 시원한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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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나 누나도 왔어. 응. 트루스 데미지 어디 갔냐? 아, 잠깐만. 트루야! 아, 이거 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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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 일단 오아트는 켜줘야지. 트루 어디 갔니? 트루년. 음. 아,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플레이를 해주셔야 된다. 예, 스테락은 여기 줄 거고, 이러면 장갑에서 복원하면 되겠죠? 시원하게 그냥. 어. 오아트 보상 받고 다음 턴에 아버로지 쳐내고 이런 거 넣어주고 시원하게 할게요. 예. 뭐 이겨도 좋지. 음. 창고 미쳤잖아. 창고 value. 팔진 창고 value도 맞춰. 음. 어, 복원 나왔다. 이거는 일단 자재기를 요네한테 주고 해서 일단은 체드 시원하게 까시갑옷 하나 주자. 어. 트루를 빨리 켜줘야 돼. 어이, 너무 시원해. 음. 시원한 거 그냥. 아니, 트루 나 저, 저걸 하고 싶은데 그냥 트루 트루를 키고 싶어. 씨. 아니, 트루를 키고 싶다고. 트루를. 트루 왜 안 나와? 아, 이거 씨. 얘를 빼고 일라를 쓸까? 아니, 그러니까 촉수가 너무 꼴보기 싫어서. 어. 나 앞라인 캐리 덱이니까 이게 결국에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덱이 좋은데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앞라인 캐리여가지고 일, 그 일라오이 쓰기가 너무 애매해. 촉수가. 그죠? 트루 좀 줘. 어, 팔 트루 좀 줘. 음. 사스타 쓰고 구리형의 워모그에 적수 주고 이제부터 아나 누나 쇼 하자. 어, 아나 누나랑 다 같이 뜯자. 어. 스타 버리면 이제 제드랑 이거 쳐낼 수 있는데, 아니 촉수를 넣잖아? 너무 꽉 차. 어, 그니까 필드가 너무 꽉 차. 더러움. 뭔 말인지 알죠? 나 이미 십 레벨이라서 너무 더러워. <laughs> 솔직히. 필드가 너무 꽉 참. 음.
깔끔하게 쌍캐리니까 그죠? 앞라인부터 거덜내는. 일부러 딜라인 넣고 있어요. 덱이 너무 더러워 나. 어. <laughs> 아, 수호자도 넣고 뭐 할 수도 있는데 너무 더럽잖아. 파렵씨의 놀라운 점, 하트도 먹고 있어 이 새끼. 어. 어우, 트페 미안해 죽겠네. 씨, 트페 상대로 이렇게 패면 그죠? 뭐 먹고 사냐 애들. 어, 불치 삼성이라도 봐. 음. 봤으면 좋겠어. 내 꿈은 네가 불치 삼성 보는 거야. 음. 늦은 키아나 선받자. 오. 슥 그냥 케인 한번 돌리고 그냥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리고. 캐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대충 이게 구상한 좀 앞라인 캐리인데 어우씨 돈이랑 템 넘친다 이제. 돈만 있으면 어차피 뽑을 수 있거든. 기물만 있으면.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수많은 영혼들.
세트가 예쁜데 시너지는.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아리가 근데 좀 위험할지도. 그죠? 음, 아리 죽여. 나이스. 어씨, 아리 세긴 하다 그래도. 딱 이 구간 이 꼴이 계속 난다 그죠? 음. 아니 돈이 너무 많아 나. 어. 아, 파랩씨가 혼자 레벨을 먹으면 게임이 터진다니까 이래가지고. 예. 오코도 못 사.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창고 꽉 차가지고. 어, 세나다.
음악은 우릴 살아 숨쉬게 하지. 싸움에는 가치가 있어.
뭐 안 돼. 협지 매칭 존나 좋네. 저 유물 풀템 집 만나면 개처 맞는다고? 얘 예전에 나 만났으면 지금 죽고 없어졌어. 음. 지금은 내가 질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저 새끼가 나 만났으면 그냥 뒤졌다고. 음. 내리가고. 음. 요렇게 하는 거야 시원하게. 팔십처럼 시원하게. 음, 시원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템도 못 쓰는데 나. 캐싸면 안 되는 게 견제하고 있을 듯? 아이씨, 얘가 계속 잘 나와. 개웃기네, 그죠? 이 돈 죽기 전에 다, 다 못 쓴다는 게 이런 말인가? 음. 죽기 전에 다 못 쓰겠어. 음. 뭐야? 그렇다고 팔십칠 진짜 죽이려 들어? 좆됐네. 사다이브 낮춰가지고 오아트 먹으려고, 니코 먹으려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오아트 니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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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템만 쓸게요. 벨트라도 잡고 있다 이거 누가, 그죠? 다 절대 답하면 안 됩니다. 이럴 때 절대 답하시면 안 돼요. 이거 누가 백 퍼센트 잡고 있어. 음모야. 세력이 있어 진짜로. 잠깐만, 왜 이렇게 약하냐 키아나? 야, 사 스타가 본체냐? 스타, 아니 데미지가 확 내려가는데? 음. 아니 사실 근데 일 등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일부러 그렇게 했잖아요, 그죠? 음.